네, 반갑습니다. 스텔론코치입니다. 직장 여성분들 중에서 높은 힐을 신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
네.
근데 그 힐이란 게 한 5에서 7cm 정도 되죠?
네.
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전 지금 이렇게 해도 종아리가 되게 좀 긴장이 되는 게 느껴져요. 근데 이렇게 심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데는 그냥 다 전방경사가 되고 막 복근은 늘어나고 뭐 이거 다 있는데 이거는 그냥 내려놓고 여기에 대한 관점만 좀 하려고 하면은 비복근 가자미근은 굉장히 짧아지게 돼요. 하루 종일 짧아지게 돼요. 그래서 하이힐을 많이 신는 분들께 알려주고 싶은 운동인데 이거의 반대는 이거예요. 하나, 둘, 저 지금 허리 폈나요?
네.
등을 구부렸나요? 폈어요. 이렇게 10개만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거의 반대는 이거였죠? 강하게 수축 한번 시켰었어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. 발 뒤꿈치를 갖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한 번씩 걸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거 어려운 거 아니죠?
네.
좋습니다. 이거의 반대는 요거라는 거, 그리고 이거의 보행의 반대는 이 보행이라는 거. 근데 이렇게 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육은 긴장이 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근육의 긴장도는 당연히 있죠.
네.
혼자 이렇게 주물를 수도 있죠. 근데 혼자 주물르기 힘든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간단하게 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. 멈춤. 네, 여기서 이런 식으로 구부려 놓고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 여기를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문어발을 대고 이렇게 이거 누를 수도 있어요. TV 보면서 이렇게. 근데 굉장히 아프네요. 이렇게 <laughs> 한 발로 할게요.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게 힘이 안 실리면 두 발을 동시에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누워서 한다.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한 1분간 하고 그 바로 아래나 바로 옆에 또 올려놓고 1분간. 근데 이렇게 하기가 힘들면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왔다 갔다 하셔도 잘 풀려요. 하루에 문어발로 한 3, 4분씩 하고 요 한 상태에서 발 뒤꿈치 운동해 주는 거, 발 뒤꿈치로 보행하는 거, 그렇게 해주시면은 하이힐 신고 굉장히 고생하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이렇게 힐을 신고 굉장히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은 경골이 과신전 될 수가 있어요. 여기 근육은 굉장히 늘어나고 여기 근육은 너무 짧아지면서 과신전이 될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 무릎은 되게 힘들거든요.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조금만 이제 신경을 써서 예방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스텔론코치입니다.